우리 함께 나눌 말씀을 찾아보도록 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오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사도행전 십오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같이 시작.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주님 감사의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 우리 귀한 세상의 성도님들 함께 모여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옵시고 또 예배를 통해서 다시 힘을 얻어 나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가운데 말씀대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분명 녹록지만은 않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저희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세상의 성도님들의 그 발자국을 축복해 주시고 말씀 앞에 서고자 하는 그 애씀이 또 이 삶 가운데서 좋은 열매로 맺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를 통해 변화되어진 우리의 삶이 세상 속에서 빛된 모습으로 소금된 모습으로 또 발휘되어져서 세상이 변화되어지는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여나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한 분이 계시다고 한다면 하나님이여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갈급한 심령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을 만나는 귀한 기쁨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든 세상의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귀한 가정가정을 지켜주시고 사업장 직장을 돌보아 주시고 혹 육신 아픔으로 기도하는 성도님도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안수하여 주셔서 치유의 회복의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귀한 예물로 드려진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더 많이 채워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하며 수고하는 애쓰는 손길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이여 흡양해 주시고 나누며 베푸는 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은혜 허락하여 주옵시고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인사 나누겠습니다. 거듭나셨습니까? 라고 서로 한번 여쭤볼까요? 예, 예.
아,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오늘 설교 제목이 성결과 성령 세례입니다. 어, 성결과 성령 세례를 준비하고 함께 이 공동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성결을 더 잘 알아야 될 것 같고, 또 성결을 알아야 될 것 같으니 중생에 대해서도 거듭남에 대해서도 알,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오늘 거듭남의 이야기를 하고, 오늘 오후에 성결의 얘기를 잠깐 얘기하고 다음 주에 성결과 성령 세례까지 함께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아, 이 설교들은 정리해서 다 밴드에 올리겠습니다. 늘 시간 되실 때 읽어봐 주시고요. 오늘은 거듭남에 대해서 한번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중요하고 또 기본적인 문제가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거듭났냐는 문제입니다. 거듭남의 문제이죠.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라고 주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말씀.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이죠. 전체를 읽지는 않겠지만 그 삼 절만 읽어봅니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니고데모는 열심 있는 종교인으로서 또 바리새인이었죠. 그리고 유대인의 관원이었고요. 당시의 칠십 인 중에 한 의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선생 랍비로서 곧 학자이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거듭나는 도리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거듭난다고 하는 것 대체 무엇일까? 우리가 서로 거듭나셨습니까? 라고 여쭤보았는데 거듭났다라고 하는 것이 대체 무엇일까? 어, 희랍어로는 아나겐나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위에서 난다, 꼭대기에서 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위에서 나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꼭대기에서 난다, 위에서 난다, 또는 처음부터 난다, 또 다시 난다라는 의미로 우리는 보통 거듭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공간적으로는 위에서, 즉 하나님께로서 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시간적으로는 다시 새롭게 나, 나았다, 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거듭남, 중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새로 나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생이라고 하는 것은 열심 있는 종교심도 아니고요.
또 해박한 지식으로 진리를, 성경을 잘 깨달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도덕적 수양으로 인격을 향상하는 것도 분명 아닙니다. 어떤 노력이나 각성도 분명히 아니고요. 중생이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하여 새로워지는 것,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하여 새로워지는 것, 이것이 바로 중생입니다. 그래서 중생을 거듭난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신생, 새로 난다, 또 재생, 뭐 다시 난다, 뭐 이런 많은 말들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바로 새로운 탄생, 새로운 창조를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로워지고 변화되어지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왜 거듭나야 되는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볼 문제 아니겠습니까? 왜 거듭나야 될까? 왜 자꾸 교회에서는 거듭나라 거듭나라 이야기하고 왜 중생을 강조하는 것일까? 물론 예수님 말씀하셨듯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의미도 또 같은 맥락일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를 믿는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많은 것이 있겠지만, 그러나 그 한 가지 이야기를 하라고 한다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라고 아마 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흔히 교인 중에서 기독교를 오해하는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를 출석 잘하고 찬송가도 잘 부르고 교회를 열심히 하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 나누고 착실하게 잘 교회 생활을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 거야 라고 혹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분명 성경을 이야기하기를 잘못된 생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를 받고 또 직분을 갖기도 했지만 나는 천국에 그러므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직분을 받았고 나는 세례도 받았으니까. 그러나 그분 또한 거듭나지 않았다고 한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하는 겁니다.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바리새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당시에 공인하던 그런 그룹이었습니다. 율법을 문자 그대로 믿었던 사람들이었고요. 실행하기에 그 누구보다도 힘을 썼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안식일을 지킴에 철저하였고요. 예배 드리는 시간만 교회에 와서 살짝 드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온 삶을 통해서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이야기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한 시간도 애누리 없이 하나님께 바쳐서 안식일을 지켰던 사람들이 바리새인, 바리새인들이었었죠. 그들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바치는 그런 헌신도 행했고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토색하지도 않았고요. 또 도덕적으로 늘 서고자 노력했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경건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함부로 아무거나 보지 않으려고 그 보는 것조차도 조심하며 조심하며 살았던 사람들이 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늘 머리를 숙이고 다니다가 어떤, 어떤 사람은 피 흘리는 사람도 있었다라고 기록에 남아있을 정도로 절대로 함부로 거동하지 아니하고 늘 율법대로 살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그 가운데 니고데모, 특별히 니고데모는 밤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어쩌면 참으로 덕망 높은 율법학자였고 랍비였을 것입니다. 백성들을 지도하는 사람이었죠. 인간적인 면에서는 이만한 인격을 가진 사람도 아마 찾아보기 힘들었던 사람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조건은 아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직 거듭나야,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듭나셨습니까? 거듭남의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거듭날 수 있을까요? 거듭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거듭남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고 거듭나면 하나님 능력에 따라 새로워진다고 하는 것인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거듭날 수 있을까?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예수님이 친히 말씀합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나, 나야 거듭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역사학자들이 또 신학자들이 어떤 분은 이 물이라는 단어를 성령으로 풀이하는 분도 계시고요. 어떤 분은 세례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은 뭐 다른 의미로 이야기하면서 이 물과 성령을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자세히는 나누지 않겠습니다. 대체 이 물과 성령이 대체 무엇일까? 성령은 들어봐서 알 것 같은데 그럼 대체 물은 뭘까? 음, 보통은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해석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한 씨로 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사도 베드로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을 보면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에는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디모데 삼 장 오 절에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말씀을 종합해 보면 중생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거듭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과 성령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거듭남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물과 성령, 말씀과 성령, 그것이 어떤 의미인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제일 첫 번째 설교의 제목 요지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복음이라고 하는 게 대체 무엇일까? 복음은 어떤 말씀입니까? 영어로는 가스펠인데 해석하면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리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알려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소식이 무엇입니까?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의 구체적인 내용이 대체 무엇인가 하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시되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해서 낳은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 복음이라는 겁니다. 성령으로 잉태해서 낳으신 예수 그리스도야 그리스도의 자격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담의 씨를 받은 모든 인간들은 모두 죄를 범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죄인들이 십자가에 수십 번, 수만 번 죽어도 온전한 대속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죄 없는 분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죄가 없는 분입니다. 아담의 씨를 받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성령의 씨를 받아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그는 아담의 죄가 유전되지 아니하신 분입니다. 예수님만이 정말 죄가 없는 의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속사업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삼 년 동안 고난을 받으시고 또 마지막에는 우리의 머리가 지은 죄로 인하여서 우리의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또 우리의 양손이 지은 죄로 인하여 양손에 새 못을 박히셨던 분입니다. 우리의 양발이 지은 죄로 인하여 양발에 새 못을 박히시고요. 우리의 몸이 지은 죄로 인하여 옆구리에 창을 받으셔서 물과 피를 다 쏟아 부으셨던 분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의 피는 정말 보배로운 피입니다. 죄 없는 피입니다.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대속의 은혜를 받았음을 여러분 꼭 믿으시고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담 이후 모든 사람들이 지금까지 죄를 지었으니 모든 인간들은 틀림없이 멸망을 받아야 하고 죽어야 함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의로우신 하나님은 모든 인간들이 죄를 지었으니 죄값으로 죽도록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모든 인간들이 다 멸망, 멸망받기를 원하지 아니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공의를 실천하려면 다 죽어야 하지만 그러나 한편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다 죽이기를 원치 아니하시는 또한 하-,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공의와 사랑을 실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아들의 몸을 입고 이 땅 위에 오셨던 분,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죽을, 또 우리가 죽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만족시켜 주시고요, 우리를 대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진리입니다. 우리를 대속해 죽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복음의 진리이고요, 복음의 내용이고요, 그분이 바로 물과 성령으로 나음의 의미이고요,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거듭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하나님이 보내신 전도자가 복음을 전파할 때 그 복음을 듣는 자가 믿어지는 것은 성령의 감화와 감동에 의한 것임을 또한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무나 복음을 듣는다고 다 믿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나 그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우리가 거듭나지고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믿어지는 사람도 있고요, 또 믿어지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어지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임을 믿습니다. 또 이 자리에 있음도 우리에게 복임을 깨닫는 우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당신의 구주로 시인하고 믿어지는 것은 성령의 은혜요 성령의 감화와 감동을 받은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침에 우리 아이들과 이야기 나눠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 꽃이 있습니다. 꽃을 보고 나비가 날아오고 벌이 날아오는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이 꽃에 나비가 찾아왔다라고, 벌이 찾아왔다라고 보통 우리는 그렇게 이해를 하죠. 그러나 정말 잘 생각해 보면 그런 걸까요? 꽃이 나비를 먼저 불렀다고 하는 것, 이것이 사실이라는 겁니다. 꽃의 향기가 나비에게 찾아와서 나비 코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나비야 이리 오너라. 알아서 그 나비는 꽃에 찾아가는 겁니다. 그 향기 냄새를 맡아서 꽃에게 찾아옵니다. 알고 보면 사실은 꽃과 나비가 있는데 나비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누가 누구를 부르는 겁니까? 꽃이 나비를 부르는 것 같이 어제 우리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어진 것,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것은 내가 하나님께 찾아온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신 것을 여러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의 음성에 우리가 그러므로 기, 기울여야 됩니다. 우리 내가 교회를 찾아온 것이 나의 발걸음으로 나의 의지로 찾아왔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찾아가 주셔서 마음을 감화하시고 감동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혹여나 남편의 손에 이끌려서 아내의 손에 이끌려서 나와 있다 할지라도요, 그 마음을 주관하신 것은 성령이심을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성령의 이끌림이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요 복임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러면 그렇게 우리가 거듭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모습이 변화되어지는 것일까요? 거듭났다라고 한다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뭔가 변화되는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중생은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 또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회개하고 복음을 믿음으로 거듭나는 은혜를 받게 되어짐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죄와 허물로 죽은 심령이 물과 성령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다시 새 영의 생명으로 부활한 것, 이것을 거듭난 것이다라고 나눕니다. 그러므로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신비로움입니다.
설명하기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바람이 임의로 불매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바람이 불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는 것 같이 성령으로 난 사람도 그렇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났다라고 하는 것은 거듭났다라는 의미입니다. 거듭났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그만큼 사실은 설명하기 쉬운 문제도 아니고요, 신비라고 하는 겁니다. 당장 그렇다고 해서 성령으로 난 사람이라고 하는 그 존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갑자기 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달라져 보이지는 않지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달라짐을 깨닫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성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거듭난 삶의 정체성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이 절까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에서 자유하고 해방되어졌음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전혀 실수하지 않습니까? 허물이 없습니까? 의인은 완전 무결한 사람을 의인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완전 무결합니까? 정말 완전 무결해서 우리를 의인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사실은 완전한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지요. 그럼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의인이 됩니까? 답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서 되는 것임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불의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옷을 입혀 주셨다는 겁니다. 그 의를 우리가 옷 입고 의인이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피를 보고 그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우리를 보신 까닭에 우리를 의인으로 간주해 주신다는 겁니다. 사실은 의인 아닌데 의인으로 인정을 해 주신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거듭난 사람의 정체성이 그렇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녀의 권세를 주십니다. 즉 자녀의 권세를 얻게 되어진 겁니다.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영접한 사람, 그 이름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사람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를 영접한 사람이요 하나님께 낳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을 거듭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값없이 거저 주신 선물입니다. 꼭 깨닫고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거듭난 사람은 영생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무엇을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벌써 영생을 얻었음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삼 장 삼십육 절에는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믿는 분에게는 영생이 있는 겁니다. 요한 오 장 이십사 절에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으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또 육 장 사십칠 절에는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듭난 사람은 영생을 얻은 겁니다. 영생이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봅니다. 거듭난 사람은 정죄함이 없습니다. 우리를 의인으로 여겨주셨고 우리는 의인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의 권세를 주셨어요. 이것은 값없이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거듭난 사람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중생한 사람은 영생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이 있다라고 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거듭남이요 거듭난 사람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씀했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함입니다. 거듭난 사람의 정체성을 몇 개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요 성도의 모습입니다. 거듭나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자리가 어떤 자리가 되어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거듭남을 사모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로 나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저 왔다가 가는 이 시간이 되지 아니하고요, 정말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을 사모하고 갈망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같이 거듭남의 기쁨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나누며 영원한 생명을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우리 세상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사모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